네, 사십일 번 시작할게요. 음, The driver of FOMO. 네, the fear of missing out. 드라이버란 말 나옵니다. 드라이버 무슨 뜻입니까? 드라이버. 도라이바, 그쵸? 그 얘기, 그 얘기하지 말라고. 어떻게 돼 있어요, 옆에?
음,
동기라고 되어 있죠. 우리 컴퓨터 보면 드라이버라는 거, 프로그램 깔 때 무슨 무슨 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뭐 이런 거 깐다고, 드라이버 깔아야 돼 이런 얘기 하잖아.
네.
그 드라이버가 뭐 하는 거냐? 특정 장치를 작동시키기 위해 그 장, 장치가 움직이는 뭘 부여하는 거야?
음,
동기를 부여하는 프로그램이야. 어, 무슨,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드라이버. 어. 작동 동기를 부여하는, 부여하다라는 의미로 쓰이지, 거기서는. 그러니까 포모의 동기는 뭐야? FOMO. 또 나왔어. Fear, 공포, 두려움 of missing out. 뭐 되는 것?
왜
소외되는 것. Missing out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 포모의 동기는 is the social pressure. 바로 뭐야?
사회적
사회적 압박감이다. 뭐 하겠다는 사회적 압박감인지 설명하죠? 아이고, 왜 색깔이 왜 이래? To be at the right place with the right people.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 올바른 장소에 있어야 한다는 압박감. Whether, whether, 음, 잠깐만, 뭐뭐이든지죠. It is from the sense of duty or just trying to get ahead. <clears throat> 여기는 whether는 뭐뭐이든지라고 해석을 하죠. 그것이 sense of duty 뭐야? duty의 sense of
의무
의무감, 책임감이죠. 아, 의무감 좋겠다. 책임감, responsibility가 너무 좋은 단어가 있어. 의무감. 그것이 의무감에서 기인하든지 or just trying to get ahead. 단지 뭐 하는 것? 앞서 나가려는 노력이든지 상관없이 올바른 장소, 올바른 장소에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되는 압박감이 바로 포모의 동기입니다. 설명 끝난 거예요. 포모의 동기가 뭐래? 포모의 동기는 사람, 올바른 장소에서 올바른 사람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압박감이야. 예. 그게 의무감에서 왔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아니면 그것이 단지 그냥 다른 사람보다 좀 앞서고 싶어 라는 데서 왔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거란 얘기야. 그 다음 뒷얘기. We feel obligated. 우리는 obligated 한, 당한다고 느낍니다. obligate가 의무를 부여하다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의무를 부여받는다고 느낍니다. 뭐 하게끔? Attend certain events. 그러한 행사들에 참석해야 한다라고 의무감, 의무감을 느낍니다.
For work, 직장을 위해, for family, 가족을 위해, and for friends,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 어떤 어떤 특정이란 뜻이죠. 어떤 행사들에 참석해야 된다라는 의무감을 느끼게 되죠. 예. This pressure. 이러한 압박감 from society. 누가 어디로부터 나오는? 사회로부터 나오는 사회로부터의 압박감은 combine, 잠깐만 잠깐만, 이거 with하고 이거 이렇게 되네? 주어가 얘 주어가 안 끝났네? 이렇게 되겠죠? 포모와 결합된 사회로부터 나오는 이런 압박감은 can wear us down. 우리를 wear down 할 수 있습니다. wear라는 말이 입다라는 뜻만 있는 거 아니라는 거 전에 얘기했죠. wear의 원래 뜻, 옷을 입다는 뜻도 있지만 닳아 없애다라는 말로 흐리게 만들다, 지치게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원래 뜻이. wear away 하면 닳아 없어지는 겁니다. wear down이야. 느낌이 어때요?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를 사람이잖아. 그치? 사람을 wear down 한대. 뭔가 닳아서 다운하게 만드는 거야. 지치게 만든다고 해석해놨죠. 외워야 되는 게 아니란 얘기야, 이 얘기는. 이 단어를 차라리 기억. 우리 wear라는 말 자체에 입다라는 뜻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입다, 착용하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닳다, 닳아 없어지다라는 상실의 의미를 기억하고 있다면 여기 있는 거 wear down은 외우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이해 안 돼요? 이해됐죠?
네.
According to a recent survey, 최근 연구에 따르면 seventy percent of employees, 직원들 중에 칠십 퍼센트는 admit that, that 이하를 인정합니다. 동사네요. 뭐라는 걸 인정합니까? When they take a vacation, 그들이 뭐 할 때?
휴가.
휴가를 취할 때 they still don't disconnect from work. 그들은 여전히 일로부터 disconnect 되지 않는다라고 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와 있는 내용을 우리는 이게 아 그냥 업무 업무 때문인가? 라는 얘기 생각을 우리는 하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지금 얘는 누구랑 결합하고 있는 거야, 이게?
저기.
그치, 포모랑 결합된다는 거야, 이게. 이게 휴가 중에도 일에서 이렇게 배제되지 일, 일, 일하고 계속 연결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누구랑 결합해서 얘기 설명을 하고 있어? 얘는 지금 포모랑 결합되어 있다는 거야. 잊혀지기 싫어하는 거지. 두려워하는 거지. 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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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다고? 이 라는 점을 인정했대. Our digital habit. 난 요거는 참 납득 잘 안 되는데. 우리의 디지털 habit. 뭐야? 디지털 습관이지. 우리의 습관하고 끝나 안 끝난 거야?
Which include constantly checking emails and social media timelines 까지 하는 습관들은 이거죠. 쉼표 다시 쓸 필요 없는 건데 지속적으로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을 포함하고 이게 동사 하나죠. 그 다음에 and social media timelines를 확인하는 거죠. 두 개죠. 소셜 미디어는 에스엔에스죠. 그렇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스엔에스의 timeline이라는 말 자체가 일어난 사건들을 얘기하는 거죠. 시간표란 뜻이, 시간 뭐 이런 뜻이니까. 시간 라인, 그렇지. Timeline, timeline 아니냐? 한국말로?
네.
이건 우리말 뭐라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시간별로 이어져 있는 사건들 순서가 나, 나열되어 있는 거.
네, 알고리즘.
음. 아, 알고리즘은 그건 아니고 좀 약간 다르, 틀리고 어쨌든 간에 우리의 이런 디지털 습관은 have become 되었습니다. So firmly established. 매우 확고하게 설립되었습니다. 굳어졌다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의 이런 식의 이메일 확인하고 SNS 확인하고 이런 식의 디지털 하는 디지털 습관은 매우 확고하게 establish 설립되었다, 굳어졌다, 단단해졌다는 느낌이에요. establish 단어 뜻은 알죠? 설립하다, 만들다. 확고하게 만들어졌다, 확고하게 굳어졌다, 의역한 거예요. 이해됐죠?
네.
잠깐 끝난 건가? 어, 그, 굳어졌다. 그리고 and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It is nearly impossible. 그리고 거의 불가능하다. 가짜 주어겠네. 뭐 하는 게 불가능해, 거의. To simply enjoy the moment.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Along with 뭐뭐와 어울려라는 뜻이죠. Along with people 사람들과 어울려 그 순간을 즐기는 건 불가능하대. With whom 어떤 사람들과 함께 we are sharing this moment 그 순간을 함께 나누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함께 어울려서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이 말은 우리가 그 순간을 함께 즐기는 사람들과 사람들과만 어울려서 즐기는 거지 SNS 같은 디지털 미디어를 사용하지 않고 라는 거야. 이게 누구 때문이라는 거야, 이거는.
음,
잊혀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잖아. 난 나, 이 글이 납득은 안 되나 사실은. 내 머릿속에서 이게 과연 그런 걸까? 뭐 주장하는 사람이 주장일 수 있으니까.
네.
예. 조모래요, 이번엔. The joy of missing out. 소외된 것에 대한 즐거움은죠. 즐거움은 is the emotionally intelligent. 감정적으로 intelligent. 똑똑한?
지,
감정적으로 똑똑한 antidote, antidote, antidote 해독제, 해독제 다. 조모는 뭐래? 해독제래. 예, 조모는 어떤 해독제? 감정적으로 똑똑한 해독제다. To 여기 있는 to는 어디 어디에 대한이죠. 전치사죠. 포모에 대한 정서적으로 현명한이라고 되어 있어요. 정서적으로 현명한 해독제다. And 그리고 조모는 동사 일 번, 이거 이 번이겠죠. Essentially. 네, essentially 본질적으로인가? 본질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본질적으로 about 뭐에 관한 것이다. Being present. Being present라는 말 자체, 말 자체를 잘 이해해야 돼요. 현재에 있는 것이니까 현재를 사는 것이라고 의역하겠습니다. 조모라는 것은 정서적으로 현명한 포모에 대한 정서적으로 현명한 해독제고, 조모는 또다시 조모는 현재를 사는 것에 대한 사는 것에 대해 본질적 어, 아, 본질적으로 현재를 사는 것에 대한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본질적으로 현재를 사는 것에 대한 것이다. 야, 이건 잊어먹기 전에 꼭 해야겠다. 예, essentially 부사 썼죠. 요거 ly 붙어있죠. 요건 혹시 놓칠까봐 이따가. 그리고 또 뭐 하는 것입니까? 이거 일 번 and being content, being content with. 우리 이거 be content with는 우리 최, 최근에도 하지 않았냐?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그렇죠. 어디에 만족하는 거야? Where you are. 여기는 where you are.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니까 당신의 위치. 당신이 있는 곳. At in life. You are at까지 하자. Where you are. 아, at in life? 마 at까지 하자. In life. 인생에서, 삶에서. 조모는 감정적으로 또 현명한 포모에 대한 해독제이며, 그리고 조모는 현재를 사는 것과 당신이 삶에서 당신의 위치에 만족하는 것에 대한 것이다. 글 이해된 것 같아요? 그죠? 뭐 사실 어려운 구조는 아니에요.
You do not need to compare your life. 당신은 do not need to 뭐뭐 할 필요는 없습니다. Compare your life. 당신의 삶을 요거 잠깐만요. to요 함께 보자고요. 자꾸 이렇게 보내니. 잠시만요. 네, 계속 할게요. 당신은 당신의 삶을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하지만 instead 대신에 practice 뭐 하세요? 연습하세요. practice 뒤에 동명사죠. 기억해야 돼요. 이거 중요해요. 조금 중요해요. 당신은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Turning out, turn out the background noise. 예, turn off가 뭐죠? Turn off가 끄다죠. 그렇죠. Turn out은 뭘까? Turn out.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없앤다고 되어 있죠. Turn이라는 말 자체가 입장이나 무언가 상황을 전환시킨다는 얘기고 out은 밖으로잖아. 뒤에 내용 목적어 봐. The background noise야. 배경 소음을 turn out 하래. 뭐라는 얘기야? 배경 소음을 없애라는 말로 이해하는 거예요. 외워야 되는 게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예. 당신은 당신의 삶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고 없, 없습니다. 대신에 연습하세요. 연습하세요. 뭐를? Background noise를 없애는 걸 연습하세요. Of the should. Should의 뒤에다가 s 붙어있죠. 뭐겠니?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to do note 뭐 이런 것도 본 적 있죠? Must라는 명사도 있습니다. 이거 똑같은 뜻이에요. Should하고. 해야 할 것들입니다. 이게. 해야 할 것들의 배경 소음을 없애는 걸 연습하세요. And 해야 할 것과 원하는 것들. 배경 소음을 없애는 연습을 하세요. 약간 의역해야겠네요. And 그리고 learn to 배우세요. 뭐 하는 거 배워? Learn은 뒤에 누구 썼어요? To 썼죠. 그렇죠. Learn 뒤에 to 썼죠. Let go of. Let go. Let go of는 우리 전 몇 번 했죠? 이거 뭐였어요? 놓아주다죠. 놓아주다. 놓아주다. 그러니까 여기서 해석 어떻게 했죠? 버린다고 의역해놨죠. 그리고 뭘 배우세요? Let go of worrying. 걱정하기를 놓아주는 것. 걱정하는 걸 버리는 법을 배우세요. Whether you are doing something wrong. 당신이 무언가 잘못된 일을 할, 잘못된 걱정을 whether 하들 할, 할 때? 할 때로 봐야 되나?
잠깐만. 이거 whether 뭘로 봐야 돼? 뭐 맞는데? And to, and learn to let go of worrying whether you are doing something wrong. 이건 뭐 할 때로 봅시다 이거. 원래 이렇게 해석하는 건 아닌데 할 때로 보는 게 해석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당신이 무언가 잘못된 일을 할 때, 예, 걱정을 놓아주는, 놓아주는 법과 해야 될 것과 원하는 것의 소음을 제거하는 것을 연습하세요. 조모는요, 항상 예, 잊혀지는 즐거움이죠. 즐거움은 항상 허락해 줍니다. 우리에게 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얘도 유명한 친구죠. 우리가 뭐 하게끔 허락해 줍니까? Live life, 삶을 살게 만들어 줍니다. In slow, 어떻게? 느리게. Slow lane에. 그렇지. 느린 길, 느린 길이죠. 느린 길. 느린 길로 사는 것 살게끔 도와줍니다. To appreciate 또 나와요. To live 일 번인 것 같고 to appreciate가 얘가 이 번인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 조모는 우리가 느린 길에서의 삶을 살게끔 만들 허락해주고 우리가 appreciate human connection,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appreciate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appreciate 우리 방금 전에 하지 않았냐? 감사, 감, 감사하다, 감상하다, 인정하다. 아까는 그래서 이해하다라는 의미를 썼지. 예. 여기서는 이해하다로 해석을 해놨어. 인간의 관계에 대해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and 또, 또 나오죠. To be, 이게 삼 번이겠죠. To be intentional. 의도를 갖게끔 with 어디에 대해서? Our time. 우리의 시간에 대해. Be intentional with가 어디 어디에 대해 의도를 갖다라는 숙어긴 합니다. 근데 이걸 외워야 되는 숙어냐라고 얘기를 못 할 것 같아요. 우리의 시간에 대해 의도를 갖게끔 해주고 또 세 번째죠. To play, practice, to practice saying no. 거, say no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게 거절하는 거죠. 거절을 하게끔 연습하게 해줍니다. to가 몇 개야 도대체? 아니, 다 이거 사 번이죠, 참. 사 번. To give ourselves. 우리에게 줍니다. Tech-free breaks. 기술이 없는 휴식. 여기 tech-free는 충분히 이해되죠. 전자기기 같은 것들이 없는 휴식이겠죠. 이런 것들을 줄 수 있고 조모는 and 드디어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또 뭐 합니까? To give ourselves. 우리 스스로에게 뭘 줍니까? 이거 사 번, 이거 오 번이죠. 나 숫자가 하나씩 밀리냐 왜?
육 번이죠. 우리 스스로에게 permission, 허락을 줍니다. 뭐 하는 허락이에요? To acknowledge where we are and to feel emotion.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인식하고 and to feel emotions. 그리고 감정을 느끼게끔 허락해주는, 허락해줍니다. 여기는 permission 뒤에는 to부정사 두 개가 나름 또 병렬이죠. 이렇게. 예. 사실은 별거 뜻도 없는 글인데 조모는 참 좋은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그렇잖아. 근데 구조만 어려워요. 구조는 뭘로 어렵게 만들어놨어? 병렬로 어렵게 만들어놨죠. 병렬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to부정사죠. 그렇죠. 이런 경우 참 많이 없는데 너무 많아요. 조모가 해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드냐? 조모가 우리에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뭡니까? 말로 할 수 있어야 되죠. 이거 다 내 얘기잖아. 삶을 느리게 가게 해주죠. 그 다음에 사람의, 사람의 관계를 이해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에 대해서 의도를 갖게끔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거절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거절 연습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어, 기술이 없는 휴식을 우리에게 주고요. 우리에게 우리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또 뭐라고 느끼는지 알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 이런 얘기였어요. 좋은 거다. 조모는 좋다. 이건 나중에 객관식 나오면 얘기할 수 있겠죠. 충분히. Is 끝난 줄 알았구나. 아유, 왜 그래. 너 이거 잘 보면서. Instead of constantly trying to keep up with the rest of society. 뭐, 뭐 하는 거 대신에 끊임없이 keep up with가 뭔지 이건 우리가 이건 알잖아. 따라잡다잖아. 그지? 끊임없이 사회의 나머지, 나머지 사회네. 나머지 사회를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는 것 대신에 조모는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해줍니까? To be who we are.
우리가 누군지.
우리가 누구인 be who we are니까 이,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느냐? 자신이 되다, 자신을 되찾다 정도로 이해합니다, 보통. 한국말이 좀 한국말에서 잘 안 되는 표현이죠, 이게. Who we are, be who we are. 우리가 우리가 누구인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되는 거죠. 우리가 자기 자신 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해줍니다. In the present moment. 현재 이 순간에. 현재 이 순간에. 어, 현재 이 순간 좋네요. 현재 이 순간에 자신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When we, 만약 우리가 free, free up that competitive and anxious space. Free up 한다면, 동사 쓴 것 같은데?
벗어나다. 오케이. 그러한 경쟁적이고 걱정스러운 공간을 벗어나면, 여기는 when은 뭐뭐 할 때도 되고 뭐뭐 하면 해도 되죠. 하면 할 때. In your brain, 당신의 뇌 속에서 있는, 당신의 뇌 속에 있는 이러한 경쟁적이고 걱정이 걱정의 공간을 벗어난다면 you have so much more time. 당신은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가질 수 있고요. And emotion, 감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뭐 할 수 있는? To conquer your true priorities. 당신의 진정한 priority를 conquer 할 수, 한 priority 우선권, 우선순위죠. 우선순위를 conquer. 이거 정복하다인데? 아, 얻다. 정복하다에서 얻다. to는 뭐뭐 할이네. 당신의 진정한 우선, 우선순위를 정복할 시간, 에너지, 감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라는 말로 끝이 나네요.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글 자체가 굉장히 길고 재미없죠. 그렇죠? 포모는 나쁜 거, 조모는 좋은 거 있단 얘기예요, 이게 지금. 유치하지만 어쩔 수 없죠. 봅시다. 이거 진짜 할 게 없어요, 별로. 말만 길지. The driver of FOMO is social pressure. to부정사 형용사용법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아, 요거 잠깐만요. We feel obligated 대 to부정사 나오죠. 형태. To. 그 다음에 또 왜 육이야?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combined with FOMO에 있는 combined에 있는 형태. 여기 앞에 있는 pressure를 꾸미는 말이고, 그 다음에 엄밀히 얘기하면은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죠. 선행사가 바로 pressure입니다. society가 아니죠. 포모와 결합된 거는 압박감입니다. 그 다음에 숙어 알아야 되죠. 우리를 지치게 하다는 말을 누구 썼어요? wear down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렇죠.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음, recent survey에 따르면 survey 단어 기억하시고요. 칠십 퍼센트의 노, 그 직원들은 뭐라는 사실을 인정합니까? 그, 그들이 휴가를 휴가를 취할 때 그들은 여전히 일과 disconnect하지 않는다. 일에서 분리되지 않는다라고 점을 인정했대요. 그 다음에 아, 요거는 문법이죠. Have have become so firmly established죠. 동사 형태. 그렇죠. 이렇게까지. 주어 누굽니까? 얘가 주어죠. 그렇죠. 예, constantly checking 이메일을 하고 social timeline을 이메일과 social timeline을 checking하는 그러한 것 포함하는 우리의 디지털 습관들은 매우 확고하게 굳어졌습니다. 라는 말이니까. 그 다음에 to 가주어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뭐뭐와 어울려라는 말로 할 때 뭐 씁니까? Along with. 요 표현, 요건 표현, 표현 기억하셔야 돼요. Along with people with whom. 어, 요거 좀 중요해 보입니다. 요거 조금 중요해 보입니다. With whom. 아. 그 다음에 음. 예, antidote 해독제, 전치사 to 어디 어디에 대한. 이걸 아까 얘기했죠. essentially 할 때 ly 빼먹을까봐 아까 얘기했어요. 미리 쳐놨죠. 그 다음에 현재를 사는 것 being present, 그리고 어, 만족하는 것 being content with. 요건 표현으로 다 기억해야 될 것 같은데 being present, being content with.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나름 문법이죠. 의주 동이죠. 당신 현재 있는 곳이라는 말로 where you are. Why where you are at, 이게 at을 여기다 왜 썼지? 요건 잘 이해가 잘 안 돼요. Where you are in life만 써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you don't need to compare, compare 뒤에 to 요거는 요건 표현으로 기억하세요. Compare A to B, A를 B와 비교하다. Compare A to B, A를 B와, B와 비교하다. 그 다음에 아까 이건 미리 표현, 미리 표시해놨네요. Practice 뒤에 ing, 뒤에 있는 걸 learn은 to 썼죠. 목적어가 달, 목적어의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 형태가 달라요. Practice는 ing, learn은 to예요. 그 다음에 이거 whether는 할 때라고 그냥 내가 해석을 했어요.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거는 allow to 부정사 썼고 to 부정사가 여섯 개가 병렬로 나오죠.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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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여섯 개가 병렬로 나오죠. 그 다음에 뒤따르는 permission to acknowledge에 있는 to 부정사는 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렇죠. To acknowledge where you are, where we are, and to feel emotion 할 수 있는. 뒷페이지.
요건 나름 요것도 간접 의문문인데 안 중요해요, 별로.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 다음에 be who we are, 우리 자신이 되는 것, 되, 되다. 아, when we 이런 것들 나오 이런 거 좋은데 벗어나다, free, free up that competitive social space. 그 다음에 우선권, 우선순위, priority 단어 외우시고 끝내 끝내겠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어우, 길다. 삼십 분짜리야 이거.
월.